안녕하세요. 엄마코바늘입니다. 어, 오늘은 이렇게 무수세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은 요 퐁퐁 수세미를 사용을 했고요. 퐁퐁 수세미 무 색깔, 그리고 이제 요 안에 연두색, 연두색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여기 무청 초록색, 요 초록색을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요걸로 하면 잘 안 보일 것 같아서 저는 이제, 어, 요 실 그냥 밀키코튼 실로 이제 떠보도록 하겠고요. 바늘은 육 호 바늘을 사용을 했습니다. 요거 수세미실 육 호 바늘, 그리고 가위 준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이제 우리가 수세미 실도 마찬가지겠지만 요 안에서 실을 빼서 이렇게 사용을 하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놓고, 예, 이제 이렇게 실을 잡고 매직링을 먼저 해줍니다. 매직링 요 안에 바늘을 넣어서 당겨오고 사슬 하나 해주고 짧은뜨기 여섯 개를 해줍니다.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자, 짧은뜨기 여섯 개를 했고요. 어, 요걸 당겨줘야 되는데 당겨주기 전에 여기 첫 코, 첫 코에다가 바늘을 넣고 빼뜨기, 요 같이 이렇게 빼줍니다. 그리고 나서 요 꼬리를 이렇게 당겨주죠. 당겨주고, 자, 이제 우리는 요 꼬리가 무의 꼬리가 될 거기 때문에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요거를 요쪽으로, 요 반대쪽으로 빼줍니다. 이렇게 해서 반대쪽으로, 안쪽으로 이렇게 빼주고요. 그리고 당겨서 이제 마무리를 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요거는 나중에 적당히 잘라줄 거고요. 자, 첫째 단 짧은뜨기 여섯 개. 자, 두 번째 단 들어갑니다. 사슬 하나, 둘, 세 개.
세 개 하고 지금 한 코에 하나씩 넣어주겠는데요. 지금 첫 번째 코는 이게 지금 된 겁니다. 한 코, 그 다음에 그 옆에 코, 그 옆에 코도 하나, 그 다음에 실 걸어서 그 옆에 코. 자, 그러면 지금 하나, 둘, 세 개 했고요. 자, 그 옆에 코 네 개, 그 옆에 코 다섯 개, 자, 그 옆에 코 여섯 개. 자, 한 코에 하나씩 넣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하나, 둘, 세 번째 이렇게 바늘을 넣고 빼뜨기. 자, 빼뜨기. 이렇게 해서 이제 무의 아랫단을 이렇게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삼 단, 지금 여섯 코입니다. 이 단까지는 여섯 코. 삼 단 들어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사슬 세 개 했고요. 바늘 걸어서 그 자리에 두 개 더 넣어줍니다. 그 자리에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다시 실 걸어서 같은 자리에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자, 이러면 지금 첫 번째 코에 하나, 둘, 세 개를 넣어줬습니다. 세 개. 자, 그리고 나서 그 옆에 코 실 걸어서 그 옆에 코에도 세 개, 여섯 코에 세 개씩 넣어줍니다. 한길 긴뜨기 세 개씩. 하나, 둘, 세 개, 세 개. 그리고 그 옆에 코에도 이렇게 놓고 하나, 두 개, 세 개. 그래서 여섯 코에 각 세 개씩 넣어주기 때문에 자, 요번 삼 단에서는 열여덟 코가 됩니다. 자, 다섯 번째도 하나, 둘, 세 개.
자, 이제 여기 마지막, 마지막 여섯 번째 코에도 하나, 둘, 세 개. 자, 이러면 이제 열여덟 코가 삼 단에서 마-, 어, 나왔고요. 여기 하나, 둘, 세 번째 빼뜨기. 이렇게 빼뜨기. 일 단, 이 단, 삼 단까지 왔습니다. 자, 사 단 사슬 하나, 둘, 세 개 하고 요번에는 지금 여기 첫 번째 코에 한 개 넣었고요. 그 다음 코에 두 개. 하나, 둘. 요번 코에는 하나, 둘, 하나, 둘. 그 옆에 코에는 하나, 하나. 자, 그 옆에 코에는 두 개, 두 개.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늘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에서는 아홉 코가 늘어나서 스물일곱, 스물일곱 코가 이제 나오면 맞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코는 하나, 둘, 그 옆에는 두 개 넣어주는 거죠. 같은 곳에 두 개. 자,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짧은뜨기 여섯 개로 시작을 했고요. 한길 긴뜨기 여섯 개. 그리고 여기는, 어, 하나, 둘, 셋 해가지고 열여덟 코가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들어가면 이제 스물일곱 개의 코가 되는 겁니다. 저는, 저는 여기 끝까지 왔고요. 여기 하나, 하나, 두 코가 남았습니다. 자, 그래서 역시 하나, 그 옆에는 둘. 이렇게 하면 이제 스물일곱 개의 코가 나옵니다. 둘. 그리고 나서 여기 하나, 둘, 세 번째 빼뜨기. 자, 이렇게 빼뜨기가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 일, 이, 삼, 사, 오, 다섯 번째. 하나, 둘, 세 개.
자, 이번에는 하나, 하나, 둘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서른여섯 개의 코가 나옵니다. 자, 여기 첫 번째 코 하나 했고요. 실 걸어서 두 번째 코, 두 번째 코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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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옆에는 둘, 하나, 둘. 자, 하나, 하나, 둘. 자, 요번 오 단에서는 하나, 하나, 둘 해서 서른여섯 개의 코가 나옵니다. 자, 하나, 하나, 그 옆에는 둘, 둘. 자, 이렇게 해서 하나, 하나, 둘, 서른여섯 개 코 여기까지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하나, 둘 하고 여기 마지막까지 이제 왔고요. 여기 세 코 남겨놓고 있습니다. 역시 하나, 하나, 둘, 여기 둘. 이러면 이제 서른여섯 개의 코가 된 겁니다. 역시 하나, 둘, 세 번째 빼뜨기. 자, 이러면 일 단, 이 단, 삼 단, 사 단, 오 단까지 지금 떴고요. 육 단 들어갑니다. 하나, 둘, 세 개 하고, 자, 역시 이번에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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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제 늘림을 하는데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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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지금 여기 첫 코 하나, 그 옆에 하나, 하나, 두 개. 여기에는 두 개. 자, 요번 단에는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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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이렇게 해서 육 단 사십오 코, 사십오 개의 코가 이제 되는 겁니다. 또 한 단 돌리고 여기까지 돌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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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해서 사십오 코 만들었고요. 여기 역시 하나, 둘, 세 번째 바늘을 넣고 빼뜨기.
자, 이러면 이제 일, 이, 삼, 사, 오, 육 단까지 완성이 된 겁니다. 육 단. 그래서 사십오 코. 자, 요번 단에는 이제 하나, 둘, 세 개 하고 육 단까지 했는데요. 칠 단, 팔 단, 구 단까지 세 단을 이제 한 코에 하나씩 사십오 코, 지금 첫 번째 코 했고요. 자, 두 번째 코도 하나, 세 번째 코도 하나. 자, 이제 한 코에 하나씩 세 단을 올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칠 단, 팔 단, 구 단까지 세 단을 한 코에 하나씩. 여기 와서 이제 빼뜨기 하고 또 사슬 세 개 하고 한 단 올리고 빼뜨기 하고 사슬 세 개 하고 한 단 올리고, 그래서 구 단까지 한 코에 하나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한 코에 하나씩 하나, 둘, 세 단을 떠서 여기까지 왔고요. 역시 여기에 빼뜨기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이러면 지금 사십오 코 구 단까지 이렇게 지금 떠서 왔습니다. 자, 이제부터 줄여나가는데요. 십 단 하나, 둘, 세 개 하고 사슬 세 개 하고 줄이기 하는데요. 하나, 하나, 하나 하고 줄입니다. 지금 하나 했고요. 그 옆에 하나, 그 옆에도 하나. 자, 지금 하나, 하나, 하나. 자, 한 다음에 줄입니다. 자, 여기 옆에 코 두 개만 빼주고요. 다시 걸어서 그 옆에 코, 그 옆에 코에 바늘을 넣어서 두 개만 빼주고 세 개가 걸렸을 때 한 번에. 그래서 여기 두 코를 지금 한 코로 줄인 겁니다. 그래서 하나, 하나, 하나 하고 줄이기. 자, 다시 한번요. 그 옆에 코 하나, 그 옆에 코 하나, 그 옆에 코 하나. 그 다음에 줄입니다. 자, 그 옆에 코에 먼저 두 개만 빼주고 다시 실을 걸어서 그 옆에 코 두 개만 빼주고 세 개가 걸렸을 때 한 번에. 자, 이렇게 해서 하나, 하나, 하나 줄이기, 하나, 하나, 하나 줄이기. 자, 요, 요번에 십 단에서는 줄이기 해서 삼십육 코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 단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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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줄이기를 해서 여기까지 왔고요. 역시 여기 하나 둘 세 번째 빼뜨기. 자, 십일 단 하나 둘 세 개 하고 이번에는 한 코에 하나, 지금 서른여섯 개 코에 한 코에 하나씩, 지금 여기 첫 코 하나 했고요. 자, 두 번째 코 하나, 그 옆에 코도 하나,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해서 서른여섯 개 코 이번 단에는 그렇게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한 코에 하나, 한 바퀴 돌고 오겠습니다. 자, 십일 단 한 코에 하나 해서 여기까지 마지막까지 왔고요. 역시 자, 여기 끄트머리에 이제, 어, 빼뜨기를 해주겠는데요. 요번에는 연두색 실로, 자, 연두색 실, 이 실입니다. 이 실. 자, 연두색 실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놓고 연두색 실로 빼뜨기를 이렇게 해줍니다. 자, 연두색 실로 빼뜨기. 그리고 사슬 하나, 둘, 세 개. 자, 연두색 실을 가지고 와서 빼뜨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흰색 실은 자, 다 된 거기 때문에 이렇게 끊어내고요. 자, 연두색 실, 요 실, 연두색 실로 이제 한 코에 하나, 요 뒤에 이렇게 놓고 같이 떠주겠습니다. 서른여섯 코, 한 코에 하나, 요번에는 연두색 실로 요 뒤에 거 이렇게 놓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자, 한길 긴뜨기 요 뒤에 이렇게 놓고 같이 떠줍니다. 한 코에 하나. 자, 이렇게 이번에는 연두색 실로 한 코에 하나, 서른여섯 개 코 여기까지 또 하고 옵니다. 자, 서른여섯 개 코 지금 연두색 실로 한 코에 하나씩 뜨고 왔습니다. 역시 여기 첫 코에 빼뜨기. 자, 어, 그 다음에 이제 십삼 단 들어갑니다. 사슬 하나, 둘, 세 개. 이제부터 줄여나가는 건데요. 하나, 하나 줄이기. 이번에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십삼 단. 그래서 스물일곱 개의 코를 또 만듭니다. 지금 하나 했고요. 하나, 하나 줄이기. 자, 옆에 코에 바늘을 넣고 두 개만 빼오고 다시 걸어서 옆에 코에 바늘을 넣고 두 개만 빼오고 세 개 걸렸을 때 한 번에. 자, 요번 단에 십삼 단에서는 하나 하나 줄이기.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옆에 코 하나, 또 옆에 코 하나, 그 옆에 코 하나 넣고 두 개만 빼고 다시 실 걸어서 그 옆에 코 하나 넣고 두 개만 빼고 세 개가 걸렸을 때 통과. 자, 그래서 하나 하나 줄이기, 하나 하나 줄이기 해서 요번 코는 스물일곱 개의 코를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하나 줄이기. 자, 하나하나 줄이기, 하나하나 줄이기 해서 여기까지 왔고요. 자, 역시 여기 하나, 둘, 세 번째 빼뜨기. 자, 빼뜨기. 자, 다음 들어갑니다. 하나하나 줄이기 했으니까 요번에는 이제 하나 줄이기 할 겁니다. 자, 사슬 하나, 둘, 세 개. 하나, 그 다음에 줄이기. 두 개만 빼주고 다시 실 걸어서 그 옆에 코 두 개만 빼주고 줄이기. 이렇게 해서 하나 줄이기, 하나 줄이기 해서 열여덟 코를 또 하고 옵니다. 열여덟 코를 만드는 겁니다. 자, 하나 하고 다시요. 자, 하나, 하나 했고 줄이기 두 개만 빼주고 그 옆에 코 두 개만 빼주고 세 개 같이 빼주고. 자, 하나 줄이기, 하나 줄이기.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열여덟 코 또 십사 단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줄이기 해서 이제 십사 단까지 지금 왔고요. 역시 여기 첫 코에 이제 빼뜨기를 해주겠는데요. 자, 요번에는 초록색, 초록색을 가지고 와서 초록색으로 빼뜨기.
뒤에 요것들은 좀 잡아당겨 주고요. 타이트하게. 자, 자, 이렇게 해서 빼뜨기를 이제 초록색으로 했습니다. 초록색으로 하고 난 다음에 자, 사슬 한 개만, 사슬 하나. 그리고 이제 연두색은 다 썼으니까 요 연두색은 잘라내죠. 자, 초록색, 이번부터는 초록색입니다. 자, 열여덟 코 여기 사슬 하나 했고요. 자, 지금부터는 이제 짧은뜨기로 이렇게 잡고 짧은뜨기로 한 단을 뜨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첫 코부터 요 뒤에 꼬리 실은 뒤에다 놓고 떠줍니다. 그래서 자, 첫 코부터 짧은뜨기, 자, 두 번째 코 짧은뜨기, 세 번째 코 짧은뜨기, 네 번째 코도 짧은뜨기. 자, 이렇게 한 코에 하나씩 이렇게 짧은뜨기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마지막까지 지금 짧은뜨기를 한 코에 하나씩 하고 왔고요. 여기 첫 코에 빼뜨기. 자, 이제 마지막 십육 단입니다. 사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개. 사슬 열다섯 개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옆에 코에 빼, 빼뜨기, 그 옆에 코에 빼뜨기를 이렇게 해주고요. 그리고 그 옆에 코로, 옆에 코에 빼뜨기 한 번 더 해주고, 또 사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사슬 열다섯 개 하고 그 옆에 코에 빼뜨기, 그 옆에 코로 한 번 더 빼뜨기를 해주고요. 역시 하나, 둘, 셋, 넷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무청을, 요 무청을 만드는데요. 두 코에 하나씩 만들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아홉 개가, 요런 게 아홉 개가 나오면 맞는 겁니다. 자, 요렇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개 하고 그 옆에 코에 빼뜨기, 다시 그 옆에 코로 한 번 더 빼뜨기를 해서 이제 사슬 열다섯 개 이렇게 여기 끝까지 해서 이런 거 아홉 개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다섯 개씩 했더니 요게 아홉 개가 나왔습니다. 요거 무청이 되는 건데요. 자, 이렇게 좀 조금만 실을 남겨놓고 이제 끊습니다. 자, 이렇게 끊고요. 요거는 이제 돗바늘로, 자, 돗바늘로 이제 마무리를 하겠는데요. 자, 여기, 어, 여기서 지금 이제 빼뜨기로다가 끝났기 때문에 그 짧은뜨기 한 곳, 거기를 이렇게 박음질 한다 그러나? 이렇게 박음질 하듯이 한 바퀴 돌려줍니다. 박음질. 자, 우리 지금 열다섯 개 코를 만들어 가지고 이제 요런 것들이 아홉 개인데요. 그곳을 지금 이렇게 통과를 해서 짧은뜨기 한 곳으로 이렇게 통과를 해서 돗바늘로다가 이제 연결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돗바늘로 이렇게 와서 쭉 잡아당리죠. 쭉 잡아당리면 이제 지금 이거는 어, 그냥 일반 실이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데요. 쭉 잡아당리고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요거는 요 안으로 이렇게 넣어서 이 실은 이제 마무리를 하면은 완성입니다. 자, 요거는 지금 이제 일반 실이라서 이렇게 이렇게 됐는데, 자, 여기 무청이 이렇게 하고, 요거 꼭지는 이제 요거 꼭지는 자, 요거는 이렇게 잘라내고요. 꼭지도 어느 정도 너무 기니까 요 정도 이렇게 이제 잘라서 음, 꼬리를 이렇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무 수세미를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요거는 지금 이제 일반 실이라서 이렇게 쓰지를 않는데, 요거는 이렇게 통통하게 음, 잡아당기면 이렇게 빼주면 통통하게 해서 일반 무처럼, 예, 드시지는 말고요. 이렇게 한번 예쁘게 떠보세요. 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